오늘은 눈꽃 터널로 바뀐 내장사 가는 길입니다. 겨울 눈꽃도 상당히 아름다운 산이네요. 지붕에 눈 쌓인 우화정이 있습니다. 전망대에서 내장산 전체가 잘 보입니다. 또 연자봉을 향해서 쭉 올라가야 되는데 중간에 계단이 큰 게 있네요. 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내장산 최고봉 신선봉 해발 763m입니다. 까치봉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멋있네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 1월 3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정읍에 있는 내장산에 왔습니다. 내장산은 지금 오늘 네 번째 가는 날인데요. 그동안 세 번 동안에는 주로 가을 단풍 구경하러 왔고요. 겨울에 가기는 오늘이 처음입니다. 오늘 가는 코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내방 등산 탐방지원센터 현위치에서 쭉 올라간 다음에 내장사를 간 다음에 내장사에서 연자봉을 가고 내장사 최고봉 신선봉을 간 다음에 다시 까치봉 쪽으로 간 다음에 까치봉에서 내장사 쪽으로 하단해서 월전 회귀하는 코스로 가겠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 내장산을 찾은 것이 11월 6일인데요. 두 달 정도 뒤에 오는 것 같습니다. 11월 6일 날에는 가을 단풍이 가장 아름다웠던 시절이었는데 오늘 와보니까 단풍은 다 없어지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눈을 맞은 나무들만 쭉 있네요. 가을에는 단풍 터널인데 오늘은 눈꽃 터널로 바뀐 내장사 가는 길입니다. 내장산이 가을 단풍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고요. 겨울에 이렇게 눈이 많이 온 날 와보니까 겨울 눈꽃도 상당히 아름다운 산이네요.
제가 오늘 내장산에 온 이유는요, 최근에 이 호남 지역에 눈이 많이 왔다고 해서 내장산의 겨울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궁금하기도 했고, 그동안에 가을에만 단풍 구경만 왔기 때문에 겨울에는 또 어떤 모습일까도 같이 궁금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장산에 왔는데 눈이 많이 와서 이런지 정말 아름다운 모습들이 연출되고 있네요. 너무 좋습니다. 정말 눈이 많이 온 것 같습니다. 저 앞에 지붕에 눈이 쌓인 우화정이 있습니다. 감나무인가 고염나무인가요? 아직 열매가 남아있어서 새들이 여기서 먹이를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눈꽃이 햇볕을 받아서 더 빛나는 구간입니다. 연자봉과 신선봉은 이쪽으로 가야 되지만은 잠시 내장사 안을 둘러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장사는 백제 무왕 37년 영은조사가 세운 사찰이라는데요. 그래서 영은사로 창건돼서 현재 여기를 영은사지라고도 한다고 합니다. 그 위에 역사적인 내용은 확인하시면 됩니다.
내장사 대흥보전입니다. 이제 내장산 구경을 했고요. 이제 연자봉을 거쳐서 신선봉 쪽으로 올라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내장사 여러 번 왔는데 그때마다 불출봉 쪽 또는 서래봉 쪽으로만 갔다가 갔고요. 이쪽 신선봉 쪽은 처음 올라가는 곳입니다. 또 눈이 많이 쌓였을 것 같기도 하고 많은 기대를 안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신선봉과 까치봉을 직접 올라가는 길인데요. 저는 전망대를 거쳐서 연자봉 쪽으로 해서 신선봉, 까치봉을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망대까지 600m 남았다고 하는데요. 잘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길이 대설주의보가 내리면 통제되는 구간인데 오늘은 문이 열려 있습니다. 겨우살이들이 상당히 많이 열려 있네요. 지금 올라가는 길은 지그재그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그재그 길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지그재그로 계속 이어진 길을 따라서 계속 오르고 있는데요. 아직도 저 위에까지 좀 더 가야 됩니다. 정말 눈이 많이 오긴 많이 왔나 봅니다. 이 두께를 보세요. 와. 네, 전망대라고 하는 연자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위에서 전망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네, 전망대에서 내장산 전체가 잘 보입니다. 저 연지봉이라고 되어 있고요. 망해봉, 불출봉, 서래봉, 그리고 여기가 병련암이 되겠습니다.
지난 11월 6일 날 단풍에 왔을 때 불출봉에서 우리 서울에서 오신 선생님께서 대금을 연주해 주셨는데 저 위가 그 현장이었습니다. 이것을 보니까 또 서울에 계신 최 이사님 생각이 나네요. 네, 들어오는 입구 쪽에도 이렇게 멋있는 풍경이 있는데 아까 보인 우화정이 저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저쪽을 위해서 연자봉을 향해서 쭉 올라가야 되는데 중간에 계단이 큰 게 있네요. 연자대에서 전망을 잘 봤고요. 이제 저 위에 연자봉을 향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자봉 이제 900m 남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가 내장산 케이블카 타는 곳이고요. 여기서 연자봉까지 다시 700m 남았다고 되어 있네요. 연자봉 오르는 길도 계단이 쭉 있네요. 여기 바닥에 눈은 많이 쌓여 있는데 위에는 눈이 없습니다. 겨우살이들만 잔뜩 있습니다. 와우, 가파른 계단이 있습니다. 연화봉 가는 길은 거리는 짧아 보일지 몰라도 이렇게 계단이 수없이 있습니다. 계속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케이블카에서 700m를 엄청 가파르게 올라왔고요. 그 연자봉이 여우의 연자봉인데 연자봉 잠시 찍고 다시 신선봉 쪽으로 이동합니다. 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연자봉은 6km 2시간 35분 소요됐고요. 연자봉은 제비 명당이 있었다 그래서 연자봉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신선봉으로 가는데 1.1km 남았다는데 저 위에 봉우리가 신선봉인데 연자봉에서 신선봉 가는 길도 눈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능선을 타고 가는데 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 같습니다. 신선봉 가는 길에 건너편 쪽에 서래봉, 불출봉 등 건너편 봉우리를 보면서 가도 재밌습니다. 이제 신선 삼거리 도착을 했는데요. 이쪽은 이제 내장산에 직접 올라오는 그 길이고요. 이쪽으로 쭉 직진해 올라가면은 신선봉 올라가는 길인데 400m를 가파르게 올라가야 됩니다. 연자봉에서는 700m 왔습니다. 신선봉 올라가는 길에는 눈꽃이 조금 피어 있네요. 돌을 꾸준히 높여서 올라갑니다. 저기 꾸준히 올라가신 분이 지그재그로 올라갑니다. 밑에서부터 꾸준히 올라가서요. 여기를 해서 저 위에까지 올라갑니다.
드디어 내장산 최고봉 신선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내장산 최고봉 신선봉 해발 763m입니다. 네, 벽련암과 서래봉이 보이고 불출봉이 보이고 그렇습니다. 연지봉도 보이네요. 네, 신선봉은 신선이 내려와서 선유했다고 해서 이름 붙였다고 하는데요. 신선봉까지는 3시간 15분 7.3km 정도 소요됐습니다. 자, 이제 까치봉 쪽으로 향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까치봉은 신선봉에서 약 1.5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까치봉 올라가는 길에 전망 좋은 바위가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야, 여기가 잘 보이네요. 지금 저 위에 신선봉에서 저 능선 타고 쭉 내려왔습니다. 와, 저쪽이 이제 연자봉이고 여기 신선봉 되겠죠? 야, 근데 이게 한참 내려갔다가 또 한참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제 까치봉 쪽으로 좀 올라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까치봉 300m 남겨놓은 지점인데요. 여기가 소등근재로 내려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저는 까치봉 쪽으로 300m 가겠습니다. 지금 여기 연자봉에서 신선봉 거쳐서 이쪽 능선 타고 까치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쪽 정상이 까치봉인 것 같습니다. 까치봉 가는 길인데 좀 내려갔다가 요 계단 타고 쭉 올라갑니다. 근데 여기 벽이 굉장히 아름답게 서 있네요. 절벽이요. 드디어 까치봉에 도착했습니다. 4시간 8분 정도 걸렸고요. 거리는 8.8km입니다. 네, 까치봉은 내장산 서쪽 중심부에 두 개의 바위 봉우리인데 바위 형상이 까치가 날개를 펴고 있는 모습과 같다고 해서 까치봉이라고 한답니다. 까치봉은 717m 해발인데요. 저 아래 내장사에서 연자봉을 갔고요. 여기 신선봉, 그리고 해서 이렇게 능선 타고 까치봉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이쪽으로 가면 연지봉 방향인데 연지봉, 망해봉, 불출봉, 서래봉 쪽으로 가는 길인데요. 그 코스는 다음에 가기로 하고요. 저는 이제 내장사 쪽으로 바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까치봉 삼거리에 왔고요. 까치봉 1.2km 내려왔는데 엄청나게 가파르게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신선봉 가는 갈림길인 것 같습니다. 신선봉을 이쪽으로 가면 되고요. 까치봉은 여기서 이제 내려왔죠. 그리고 신선봉 1, 2 가고 내장산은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내장산은 위쪽은 바람이 불어서 눈이 많이 떨어져 나간 것 같고요. 오히려 아래쪽에 이렇게 눈이 더 많이 쌓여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눈의 양도 굉장히 많이 와서 굉장히 깊이가 좀 있고요. 눈이 참 보기가 좋습니다. 까치봉 삼거리에서 내장사까지는 굉장히 평평한 길인데요. 이 계곡 따라 가는 길 따라 눈꽃이 많이 피어 있네요. 아, 환상적인 그런 길입니다. 야, 너무 멋있네요. 너무 멋있죠? 저 나무가 290년 정도 됐다고 하는 수형이 아름다운 단풍나무라고 합니다. 네, 내장산까지 하산을 했습니다. 내장사 일주문을 통과합니다. 내장사 일주문에서 이제 주차장까지 진행하면 됩니다. 네, 케이블카 타는 곳에 왔는데요. 여기 쭉 따라 올라가면 케이블카 승강장이 있고, 그 옆쪽으로 이쪽이 아까 연자대라고 하는 전망대였었죠. 저 뒤로 해서 연자봉에 올라섰습니다. 하산길에 다시 만나는 우화장입니다.
이제 하산을 거의 완료할 시점인 것 같고요. 14km 넘게 걸은 것 같고 시간은 6시간 넘게 걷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장산에 와서 내장사를 둘러보고 연자대, 연자봉, 신선봉, 까치봉 이렇게 둘러봤습니다. 자, 연자봉과 까치봉은 각각 제비와 까치를 나타내는 그런 봉인데요. 연자봉 하면 제비인데, 이 제비는 봄이 되면 강 나갔던 제비가 돌아온다고 하죠. 희망을 안고 각시를 물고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까치봉도 마찬가지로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 그런데 여기 내장산에 눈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그리고 새해가 된 지 얼마 안 됐고요. 또 까치가 주는 그 우리한테 주는 희망적인 그 메시지도 있고 해서 굉장히 좋은 새라고 여겨지고 있죠. 그래서 제비와 까치 둘 다 기쁨과 희망 그리고 어떤 바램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새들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오늘 신축년 새해를 맞이해서 내장산에서 이 두 새와 마찬가지로 여러분께도 희망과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셨다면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산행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